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드디어 세무사 완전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헌법재판소 헌법소원 재판에서 공공성 높은 유일무이한 세무전문가 세무사의 독립성과 전문성이 명확하게 공인되었습니다.
세무사 제도를 지켰습니다. 화이팅!
헌법재판소는 변호사에게 부여되던 세무사 자동자격을 폐지한 세무사법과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 사이 세무사 자격을 취득한 변호사의 장부작성 대행과 성실신고 확인 업무를 제한한 세무사법 규정에 대해서도 모두 위헌이 아니라고 판단하고 헌법소원 여섯 개 사건을 전부 기각했습니다. 이로써 세무사 자격의 독립성과 헌법적 정당성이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이번 기각 결정은 국민을 제대로 지키기 위한 여섯 가지 조문에 세무사제도 선진화를 위한 세무사법 개정과 민간위탁 사업비 결산서 세무사 검사권 확보에 이은 역사적 쾌거입니다. 세무사는 세법과 세무사법에 따라 국민의 권익보호와 성실납세 이행에 이바지하는 공공성 높은 회계 및 세무 전문가입니다. 앞으로 세금 낭비를 막는 세출 전문가로서 국민의 권익 신장과 국가 발전을 위해 헌신하는 최고의 전문자격사로서 국민을 제대로 지키겠습니다.